안녕하세요. 이번 비디오에서는 어, 이번 비디오는 어휘 구 음식에 대한 것입니다. There are sixteen vocabularies on food. 일 번 쿠키, 과자. 이 번 bread, 빵. 삼 번 rice, 밥. 사 번 soup, 국. 오 번 라면, 라면. 육 번 햄버거, 햄버거. 칠 번 김밥, 김밥. 팔 번 bread and milk, 빵, 우유. 구 번 커피, 커피. 십 번 캔디, 사탕. 십일 번 egg, 계란, 달걀. 십이 번 떡볶이, 떡볶이. 십삼 번 water, 물. 십사 번 찌개, 찌개. 십오 번 food, 음식. 십육 번 grain, 곡식.